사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런 선거 시스템에 대해서 좀 의문점을 많이 갖고 있어요.
음,
사전투표가 나오고 나서 좀 사실상의 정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런 부정선거 관련한 것들이. 뭐 부정선거가 확실하다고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
아, 맞아요. 예,
절대 그런 건 아니고 국민들이 사실상 일부분이라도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의문점을 갖고 있다면 사실 이건 조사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죠.
아니면은 뭐 이런 제도에 대해서 손을 봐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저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정황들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걸 묵살하고 가만히 냅둔다. 저는 사실상 이해하기가 힘든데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런 거에 대해서.
저도 비슷해요.
네.
선거가 국민의 그냥 기본 권리 중에 하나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선거 안 하고 정치 욕하는 애들한테는 뭐라 하거든요. 야, 네가 그러면 한 표라도 행사하고 얘기를 하지.
네네. 그쵸, 그쵸.
그게 네 기본 권리인데 기본 권리도 행사 안 하고 욕하는 거는 잘못됐다 라고 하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네네.
제일 기본적인 권리인데 그거에 대해 의문을 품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뭐 제도적으로 잘못됐다 이건 아니면 아까 말씀하셨던 좀 더 딥하게 막 이거 부정선거 아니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면 그냥 시원하게 한번 깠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잘못을 안 했으면 사실 숨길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